여러분, 잠이 보약입니다. 그렇다면 그 보약 어디서 받을 수 있나요?
톡톡 튀는 토크로 채우는 정신건강 토크쇼 울주마음건강TV 멘탈 톡톡.
멘탈 톡톡.
잠이 보약입니다, 여러분. 그 보약 오늘 저희가 처방해 드리겠습니다.
네.
근데 그런 말도 있어요.
네.
왜 학교 교실에 가보면 특히나 고등학생들 잠은 무덤에서도 잔다.
네.
이런 교훈 걸려있는 교실 많았었거든요.
아, 있죠, 있죠. 네. 인문계구나.
네. <laughs>
<laughs> 근데 요즘은 또 세상이 변해서 관에는 들어가지만 주로 보통 화장을 많이 하는 문화지 않아요?
아, 네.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죽어서도 못 자니까 이제는 살아있을 때 좀 잘 자야겠습니다, 여러분.
맞아요. 근데 어쨌든 우리가 건강하게 살아있을 때 몸도 마음도 잘 챙길 수 있을 때 잠도 잘 자는 게 너무 중요해요.
네. <laughs> 네.
근데 요즘 현대인들이 잠을 잘 자지 못하고 또 푹 자지 못해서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또 오늘 도움을 드리려고 이렇게 함께하게 됐죠.
네. 전 개인적으로도 너무 기대가 되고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제가 좀 더 높은 수면에 높은 질의 수면을 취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더 기분이 좋고 기대됩니다.
네. 수면의 질. 네. 오늘 전문가분 모셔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교수님.
네, 안녕하세요. 저는 울산대학교병원 정신건강의학과 방영롱입니다.
와, 후!
<laughs> 네.
반갑습니다.
드디어 저한테도 이런 날이 옵니다, 여러분.
<laughs> 왜 이렇게 좋아하세요?
아,
지금까지 나오셨던 분들 뭐가 돼요, 그러면? 수면에 대해서, 수면 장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볼 텐데요. 어떠세요? 좋은 수면의 질을 갖고 싶다라고 하셨는데 평소에 잠을 잘 못 주무세요?
네. 제가 그날 그날 좀 다른 것 같아요. 다음 날 뭔가 오전에 일정이 없으면 좀 늦게 일어나도 된다는 자유로운 생각 때문에 뭔가를 자꾸 찾게 되고 하게 특히 요즘 그 있잖아요.
네. 네. 일찍 자기 아까운 거죠?
쇼츠 있잖아요. 쇼츠.
아.
내가 잠이 들던지 휴대폰 배터리가 끝나던지 뭔가 끝나야 잠을 자기 시작하니까.
네. <laughs> 그런 영상은 늪이에요, 늪.
아, 맞아요.
한번 빠져들면 계속 나도 모르게 보게 되잖아요.
네.
그래서 그러면 주무시기 전에 그걸 보다가 빨리 잠자리에 못 드시는 거예요?
네. 거의 한 4시 막 이럴 때도 있고.
오,
네, 교수님 깜짝 놀라셨습니다.
오, 진짜.
네, 4시에 자면 큰일 나는 건가 봐요. 아, 되게, 고개를 절레절레 저으셨어요.
깜짝 놀. 그 시간에는 뭐
됩니다.
아, 나 큰일 났네.
일어나시는 분들도 계실 테니까.
<laughs>
오늘은 저희가 수면 장애와 관한 오해들 그리고 우리가 몰랐던 부분을 퀴즈로 한번 풀어보려고 여러 퀴즈들을 준비했어요.
네. 오, 퀴즈!
오! 지금 보고 계신 여러분들도 퀴즈를 한번 들으시면서 여러분들이 몰랐던 것도 다시 한번 알게 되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제가 또 퀴즈에 욕심이 있어서, 네, 또 승부욕이 또 엄청나기 때문에
네. 저도 한번 잘해보겠습니다.
잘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문제는 우리 교수님께서 아마 챙겨주실 텐데요.
네.
문제를 한번 주시겠습니까?
네, 그럼 시작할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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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이 많으면 건강에 좋다는 말은 사실일까요?
잠이 많으면,
잠이 많으면 건강에
많으면 많을수록.
네.
많으면 많을수록 건강에 좋다.
아하, 이건 뭐 답이 나왔죠. 하나, 둘, 셋. X죠, X.
잠이
과유불급 아닙니까?
저는 일단은 못 자는 것보다는 잠은 충분히 많이 자는 것이 좋다.
네. 무조건 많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 과유불급.
그 말도 맞죠. 사실 과유불급이 맞긴 맞는데 일단은 잠이 많으면 네, 좋지
네. 자, 정답은?
네, 정답은 X.
않을까.
야!
네. <laughs> 네, X고요. 잠은 적어도 문제지만 너무 많으면 상대적으로 신체 활동이 떨어지기 때문에 심혈관계 질환이나 성인병에 걸릴 이환율이 좀 높아집니다.
아,
그래서 너무 적어도 문제, 많아도 문제인 건 맞고요.
아, 그렇군요.
네.
또 잠이 너무 많거나 낮에 졸리는 경우 수면 질환 중에 과다졸음증을 의심해 봐야 될 필요도 있어서 그런 부분은 좀 진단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오. 아, 잠을 많이 자는 것도 질병으로 분류가 될 수 있군요.
그러면은 그러게요.
네네. 불면증과 이제 과다수면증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야, 저는 불면증은 들어봤어도 과다수면증은 오늘 처음 들어봅니다.
네. 걔가 그거였네.
그쵸.
제 고등학교 때 친구 중에 잠을 20시간씩 자서 별명이
계속 자는 친구. 그 정도는 문제가 있죠.
아, 맞아요.
사자였던 애가 있어요. 사자가 20시간씩 잔다고 하더라고요.
아, 진짜요? 아니, 어떻게 24시간 중에서 20시간 자는 거는 좀 문제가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너무 신기하더라니까요.
근데 교수님 말씀하시는 그 잠이 많다는 기준이 어느 정도가 문제가 되는 정도인 거예요?
네. 대략은 10시간 이상을 의미하고요.
어.
그리고 우리가 이제 과다수면증의 대표적인 예가 기면증이라고 들어보셨죠?
어?
기면증, 네.
네네. 그게 이제 낮에 혹은 밤에 전체적으로 총 10시간 이상을 자도 낮에 또 졸리고, 그래서 주체할 수 없는 그런 졸음 발작과 이렇게 몸의 근육에 힘이 빠지는 탄력 발작 등이 같이 동반되면 저희가 검사를 해서 진단을 내리게 됩니다.
헉? 아, 근데 선생님, 일반적으로 잠을 많이 자면 자꾸 자꾸 더 졸리다, 뭐 그런 얘기를 하는 분들도
어. 아.
네.
있는데, 뭐 그런 사람들이 모두 다 기면증에 해당되는 건 아니죠?
술 느는 것처럼 잠 늘잖아요, 그죠?
또 자꾸 졸리다. 그런 말은
제가 예전에 TV에서 봤던 것 같은데 사람마다 그 어느 정도 잠자는 양을 가지고 태어난다고 하더라고요.
네.
사람마다 다르게요?
그러니까 얘는 많이 자는 사람, 얘는 좀 적게 자는 사람으로 태어난다고 하던데 이 신빙성이 있는 얘기입니까?
네. 그래서 잠은 적당한 양이 개인마다 좀 다른 편입니다.
어,
그래서 평균적인 양은 정해져 있지만 낮에 혹은 활동하는 시간에 졸리거나 피곤하지 않고 일상생활이 잘 유지되는 정도면
네.
네.
그 시간에 밤잠은 괜찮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음,
네.
그러면은 평균적인 적정한 수면 시간, 요거는 어느 정도, 몇 시간 정도로 저희가 생각하면 될까요?
음.
네, 그거는 이제 미국 수면재단에서 이렇게 전 세계 인구의 평균 수면 시간을 제한한 바가 있는데 대략 평균 7시간에서 9시간 정도입니다.
네.
근데 이제 저희 그 대한민국이 다른 나라에 비해서 그런 평균 수면 시간이 좀 적은 편이에요.
그쵸.
예, 예, 그래서 야간 근무도 많고 너무 이렇게 밤늦게,
아.
너무 바쁘게 살아.
예, 밤문화도 많고 하기
네.
네.
때문에 좀 적은 편입니다.
특히나 우리 공부하는 학생들 잠 나중에 자도 된다고 잠 미루지 말고 적정한 수면 시간 좀 지켜줄 수 있도록 부모님들께서 일찍 일찍 좀 재워주시면 좋겠어요.
네. 네. 네.
네.
저희 이번 문제는 언제 하나요?
이번 문제 지금 이제 한번 내주시죠.
저에게 이제 <laughs> 일어난 지 너무 오래됐어.
<laughs>
자, 두 번째 문제.
네.
잠을 자지 않으면 뇌에 손상을 입을 수 있다. 사실일까요?
잠을 아예 자지 않으면 뇌에 손상을 입을 수도 있다.
잠을 아, 저는 하나, 둘, 셋, 오 하겠습니다.
손상을 입을 수도 있다. 둘, 셋. 저도 O.
네.
네, 정답은 O입니다.
야! 설명 한번 들어볼까요? 네.
알겠습니다. 예, 왜냐하면 잠을 잘 때만 뇌 노폐물의 배출이 일어나기 때문인데요.
오.
예, 뇌에는 두개골이라는 한정된 공간이 있기 때문에 그 노폐물을 배설시키는 림프관이 따로 없습니다.
네. 네.
그래서 잠을 잘 때 깊은 서파 수면일 때만 뇌 간질 공간이 늘어나면서 노폐물 배출이 원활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잠을 잘 주무셔야 회복도 되고 그런 뇌 손상을 줄일 수 있습니다.
네.
오.
그래서 사람들이 고문할 때 잠 안 재우고 막 이렇게.
네.
너무 무서워요.
그쵸. 아, 제가 여름에 서대문 형무소를 갔다 왔거든요.
그러면 뇌 손상을 입을 수 있다는.
그래서 갑자기 생각이.
왜 다녀오셨어요?
견학.
아, 견학으로 다녀오신 거예요?
가족끼리 견학으로 예. 아, 제가 무슨 잘못을 해서 간 건 아니고요, 여러분. 아, 문제를 맞추니까 되게 재밌네요. 다음 문제가 또 기대됩니다.
밤에 잠을 많이 자면 다음날 피로하지 않다는 말은 사실일까요?
밤에 잠을 많이 자면 다음날 피로하지 않다.
네.
아, 전 답 골랐습니다.
네. 하나, 둘, 셋.
셋. 오!
오, 왜 그렇다고 생각하세요?
많이 자는 게 중요하지 않다.
아!
잘 자야 한다.
오! 양보다 질! 저도 그 얘기 하려고 그랬는데.
그렇죠. 수면의 양보다는 질이 더 중요한 것 같다.
네. 네.
네.
저희가 눈치가 좀 빠른 거 아닌가요?
저희 정확했죠, 선생님?
네.
<laughs> 네.
맞습니다.
아,
네네.
<laughs>
네.
그래서 많이 잔다고 꼭 질이 좋은 건 아니고요. 잠을 자는 동안 수면의 질이 떨어져 있으면 충분히 다음날 피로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제 수면 무호흡증을 가진 환자분은 이제 머리에 베개만 대면
네.
네.
잠을 자게 되는데 자꾸 무호흡증으로 인해 자다 깨다를 반복하기 때문에 얕은 수면이 많아지고 거의 깊은 수면은 없어지기 때문에 다음날 일어나셔도 굉장히 심한 졸림을 호소할 수 있고요.
네. 아.
그리고 우울증이 심한 경우도 오히려 잠이 과다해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꼭 필요하지 않다라고 말할 수는 없겠습니다.
네.
네.
제가 중학교 때 저희 아버지가 갑자기 주무시다가 숨을 안 쉬시는 거예요. 수면 무호흡증이었어요.
아, 네.
깜짝 놀랐어요.
아.
코를 막 정기적으로 고시다가 어느 날 갑자기 저!
네네.
하고 진짜 한 15초를 진짜 이렇게 아빠, 아빠, 아빠 이렇게 할 뻔했어요.
근데 가족들 너무 걱정될 것 같아요. 그러다가 돌아오시죠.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수면 무호흡증 이런 분들은 또 치료를 받으시는 게 좋은 거죠.
아, 그럼요. 수면 무호흡 수치가 어느 정도가 되면 우리가 수술이나 양압기 치료를 권유를 합니다.
네. 자, 이제 다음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주 후에는 잠들기 쉽다는 말은 사실일까요?
음주 후에는 잠들기 쉽다. 아, 요거는 저는
뭐 세모예요?
네, 세모.
음주는 잠들기 쉽죠?
세모. 에이, 술도 안 드시면서.
네. 제 친구들 보면 <laughs> 그렇게 술 취하면 자는 친구가.
네. 저는 먹는 사람으로서 먹었을 때 잠이 많이 오는 경우도 있고 오히려 잠이 달아나는 경우도 있어요.
아, 그래요?
네. 그리고 이건 사람마다 좀 다른 것 같아요.
근데 보통 술 취하면 이렇게 좀 졸려 하지 않나요, 이렇게?
그렇죠. 졸려하는 사람들도 있죠.
네.
우리 나이 때는 이제 대부분 졸려하시고요.
그건 체력 때문인 거고.
네.
네. 자, 정답이 궁금합니다.
네.
네. 아마 정확하게 얘기하셨는데 사실은 세모가 맞습니다.
우와!
예, 예. 그래서 사실 알코올이 일부 잠이 드는데 도움은 되기도 합니다.
네.
예, 그래서 잠은 들지만 이제 수면 후반부에는 알코올이 대사가 되면서 뒤에 이제 렘 수면이라는 꿈꾸는 잠이 굉장히 많아지게 되고요.
네.
그렇게 되면 렘 수면은 얕은 수면이기 때문에 자다 깨다를 반복하게 되죠.
네.
그리고 우리 알코올이 분해되면서 이뇨작용이 일어나서 화장실도 가게 되고, 술은 쓰면 쓸수록 내성이 잘 생겨요. 그래서 한 잔이 두 잔 되고, 예, 그게 또 반병되고 하기 때문에 이제 알코올 문제가 또 새롭게,
내성. 그쵸. 네.
아,
예, 배보다 배꼽이 커지는 경우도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문지영
맞죠.
많고.
아나운서 지금 3병까지 왔거든요, 지금.
<laughs> 무슨 소리예요?
다음 문제 드릴게요.
네.
자기 전에 술 안 먹어야지. <laughs> 다음 문제 주시죠, 선생님.
네.
네, 잠을 제대로 자지 않으면 체중이 증가한다는 사실일까요?
아, 잠을 자지 않으면, 잘 자지 않으면 체중이 증가한다.
잠자면 살 빠진다는 얘기를 들은 적이 있는 것 같거든요.
저도. 그래서 저는 O. 잠을 잘 때도 칼로리를 소모한다. 그 얘기를 들은 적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들은 적이 있어요. 네.
네. 저는 그래서 O.
그래서 잠을 안 자면 어떻게 된다고? 살이 찐다?
잠을 제대로 자지 않으면 체중이 증가한다.
네. 체중이 증가한다.
네.
뭐 체중이 늘기까지 할까요?
그렇다고 체중이 늘기까지 할까?
그러니까.
근데 저는 일단, 아니다. 근데 잠을 제대로 못 자고 생각해봐요.
누구랑 얘기하시는 거예요, 지금? X지.
아, 저는 일단 그냥 O 한번 해볼게요.
X입니다. 네, 체중이 증가하는 거는
제대로 자지 않으면.
네.
많이 먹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정답은 O입니다.
와!
와.
<laughs> 근데 방금 말씀하신 잠을 제대로 자지 않으면 많이 먹게 되기 때문입니다.
<laughs>
오.
네, 그 기전이 그렇게 되는 거고요. 예, 깊은 서파 수면 때 우리가 렙틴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되어서 축적이 되는데요.
네.
이 렙틴이라는 호르몬이 우리가 배가 부를 때 나오는 호르몬이에요.
아, 포만감,
네네.
아,
그렇죠.
충족되는 뭐 그런 느낌.
너무 신기한데요?
네. 그래서 포만감을 느끼고 좀 덜 먹게 하는, 예, 그런 이제 호르몬이기 때문에 잠을 제대로 자지 않으면 그 분비가 아무래도 좀 줄겠고, 그러면 다음 날에 우리가 이제 괜히 배도 안 고픈데 자꾸 뭔가 먹게 되는 경우 느끼시죠?
네. 어. 음. 아.
예, 그게 바로 맞아요.
입이 심심한 거.
네.
맞아요.
네.
그렇게 되면 총 섭취 칼로리가 늘어나게 되고 그게 또 이제 비만으로 이어질 수 있게 됩니다.
네.
그래서 잠을 푹 잘 자야 됩니다, 여러분. 다이어트를 하고 계시는 분들, 잠을 일단 푹 잘 주무셔야 돼요.
네.
네.
야, 잠이 보약이라는 얘기가 슬슬슬 풀리기 시작하네요.
진짜 맞네요.
야, 재밌습니다.
그러니까요. 야, 잠이 진짜 보약이네요.
네. 그럼 저는 정답으로 인정해 주시는 건가요?
네, 알겠습니다.
아닌가요? 아.
일단 X예요.
<laughs>
<laughs>
네, 이제 마지막 문제입니다.
네.
잠들기 위해서는 충분히 누워 있어야 한다는 말은 사실일까요?
잠들기 위해서는
잠들기 위해서는 충분히 누워 있어야 한다.
잠들려면 준비가 필요하니까. 전 O 하겠습니다.
잠들기 위해서는 누워 있으면 충분하다. 아니요.
오!
X.
네, 정답은 X입니다.
아, 역전당했어.
<laughs> 네.
누워 있는 것만으로 충분하진 않을 것 같아요.
어.
네.
누워서 다른 걸 할 수도 있고, 그러면은 푹 못 잘 수도 있잖아요.
네. 아니, 잠을 자기 위해서 이렇게 누워서 준비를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누워서 쇼츠 보시잖아요. <laughs> 새벽 4시까지.
<laughs> 그러면서 떨어뜨리고, 이렇게.
그러니까요. 아! 이런 경우 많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잠드는데 걸리는 시간은 최소한일수록 좋습니다. 즉, 머리를 대면 바로 자는 그 습관이 제일 좋거든요.
아. 오.
네. 우리가 잠을 자려고 오래 누워 있으면 그 기다리는 시간에 왜 잠이 안 오지라는 불안이 생기게 되고 그게 또 다시 수면을 방해하게 됩니다.
네. 네.
그래서 잠은 졸리는 신호가 올 때에만 딱 들어가고 그리고 본인이 자는 시간만큼만 누워 있어서
네.
아.
너무 이제 수면 시간이 누워 있는 시간이 길어지지 않도록 조절하셔야 됩니다.
이런 거 진짜 몰랐던 사실이에요.
야, 재밌다.
그쵸?
오.
<laughs> 우리가 잠을 깼을 때 깨는 것은 정상이지만 깨고 나서 잠이 못 드는 게 문제가 되고요.
음.
그때 잠이 들지 못하게 그 시간을 벌리는 게 바로 TV 시청, 휴대폰, 그다음에 시계 확인,
음. 그렇죠.
네.
네.
화장실 가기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네.
그 중에서도 이제 TV 시청이나 휴대폰을 보는 것은 그 빛 광선이 눈을 통해 망막에 전달되면 뇌에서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의 분비가 급격히 저하되기 때문에 오히려 잠이 확 깨는 효과를 가져올 수 있고요. 책 같은 경우는 그나마 이제 휴대폰 TV보다는 훨씬 빛 자극이 덜하기 때문에 좀 낫다고 볼 수는 있는데 주의할 것은 너무 재밌는 책은 금물입니다.
어.
계속 빠져들어서 보게
아.
네네네. 그러면
되니까요.
네.
또다시 각성이 일어나기 때문에 잠을 못 자게 되고 좀 지루한 책을 좀 <laughs>
네. 지루하지.
<laughs>
권유드립니다.
<laughs> 와,
와,
네.
재밌다.
재밌네요. 근데 사실 저는 좀 반성하게 되는 게 있어요.
네. 어떤 거요?
저는 사실은 이게 침대에 이제 자러 들어가서 불을 다 끄고 누운 다음에 이렇게 다 엎드려가지고 핸드폰으로 만지작 만지작 해서 보는 낙이 있어요.
네.
네, 뭐 SNS도 보고 검색하고 싶었던 것도 보고 뭐 쇼핑도 하고 막 그러는 재미가 있거든요.
SNS도 하고, 네. 네. 네.
근데 이런 것들이 저의 수면질을 방해하고 있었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나도 모르게 약간씩 그 수면 스타트 되는 시점을 아마 늦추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아, 그렇네요.
네네.
반성하고 앞으로는 이런 걸 하지 않아야겠습니다.
네. 네.
잘 자기 위해서는.
자, 1부에서는 교수님께서 내주시는 퀴즈를 저희가 한번 풀어봤는데요.
네.
잠시 후 2부에서는 저희가 또 궁금한 점을 교수님께 한번 여쭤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